근데 제일 재밌는 같이 노는 게 제일 재밌어.
지금 아샤추 시켰는데 진짜 개노마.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오? <laughs> 너 뭐야 뭐냐 이거? 약간 좀 느낌상? 아, 또! 또, 또! 야, 넌 또로 해. 또, 또 빨리 해. 또 해.
저는 또디예요.
너, 너.
오! 또!
오케이, 어? 아니, 그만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내가 좀 불리한데?
오케이.
거기?
중간.
아니, 왜 불리해?
너 누구도 해.
안전, 어? 안전빵? 안 돼. 야, 왜 바꾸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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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가 불리해?
아, 내 다리가 너무 보리 보리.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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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
어, 욕하면 안 되는데.
야! 다율, 다시 시작. 다율, 은서, 티비는 다율, 은서, 욕을 쓰지 않아.
윤서티비의 윤서는
야, 내가 이건가? 야, 그래서 우리 둘이 거야.
오엠지.
저 근데 너무.
아이스크림 내기빵! 예! 오엠지. 어? 내가 줬다고? 어? 진짜 먹어야지.
이거 좀 찍으면 안 돼. 엄마가 왜 이거밖에 없어? 근본 없다.
어, 어, 레알.
근본 없다. 먹을게요.
근본이 제일 맛있는데.
딸기 맛이 존맛.
어, 이거 초콜릿이 살짝 바삭바삭해가지고.
어, 멋있어. 이거 먹을 거야?
오.
어. 카드. 천팔백 원.
Yes. 카드.
카드를 카드 리더기에 끝까지 밀어 넣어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가방문 닫아.
열려있다? 어. 닫아. 나 이쪽 닫을게.
오케이, 나는 이쪽 닫을게.
어, 방역했어.
안녕.
응. 메론에다가 이거 싸먹는 게 제일 맛있는데. 도록 젤리. 어어어. 그거 완전 유행했다. 내 유행할 때 겁나 많이 먹었어.
나 그거 안 되는데?
나도 안 돼. 메론 말랑말랑.
그 녹아, 녹아가지고.
나 맨날 나 메로나 별로 안 좋아해.
왜?
뭔가 인공적 메론 향이 별로. 음. 나는 인공적 복숭아 향 좋아하고 인공적 딸기 향 좋아하고 인공적 메론 맛이야.
인공적 야, 딸기 사탕 개맛, 개맛 없어. 추파추스.
맛있는데?
맛있는데?
맛있지? 나 내 최애 맛이 추파추스 딸기인데.
나온데?
우리 엄마가 딸기 맛 좋아하는데? 우리 엄마 딸기 맛 제일 좋아하는데?
우리 엄마도 좋아하는데? <laughs> 난 솔직히 레몬 맛이 제일 맛있어.
레모네이드. Tastes like lemonade.
Tastes like lemonade.
피자 on a hurricane.
허리케인.
시작하면 안 됐었다.
<laughs>
꼭 넣어야 돼 이거. 스쿨 안 하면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
시선 집중이야. 그래. 중학생 교복 입고 지금
한 손은 카메라 들고 있고.
야, 이 상황을 보여드려야 돼. 상황 없는데. 이렇게, 이렇게 안 불떡 맛있겠다. 중학생 네, 네, 네.
저기 있는 곤약이 제일 맛있어.
일본어로 곤약을 사타구니 아니에요? 어? 뭐였지?
뭔 소리야?
시라구니 이런 거였는데? 사타구니.
<laughs>
마지막 한 입. 얌. 와.
와.
잘 속았는 영상 찍을 때.
음. 아니, 아니, 로블록스.
다시 우리 다율, 은서,
윤서집에
다율, 은서, 윤서예요.
윤서예요. 끊어?
끊어?
야, 우리 팬 이름 뭐야? 우리 팬 이름? 다유, 다, 다육이들. 다육이들. 다육이들 제가 정말 사랑하는 거 알죠? 잘 가요.
다유리, 다유리, 우리. 야, 우리 다율이 없으니까 이제 끊자.
아, 그럴까? 어. 야, 노래방 가.
자, 그러면은 이제.
아, 다율이 가고도 우리끼리 재밌게 놀 수 있다를 보여줘야 돼.
아, 오케이. 어, 나도.
아.
아, 어, 우리 다육이들이야. 네. 찡찡 바나. 먹어, 먹어봐. 음, 뱉었던 거야, 나. 아니, 안 뱉었어. 떴어. 미친 고들하게 다 들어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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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먹어. 개먹어, 개먹어.